엄마, 어제 마트 갔다가 꿀고구마 보고 딱 엄마 생각나더라. 근데 바로 못 담았어. 엄마 혈압 때문에 단 거 조심해야 하잖아. 그래서 내가 집에 오자마자 관련 논문들 싹 다 뒤져봤거든? 와, 근데 엄마, 나 진짜 충격받았잖아. 이거 안 챙겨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 고구마가 고혈압에 완전 반전이더라고. 방금 제 이야기 남일 같지 않으시죠? 겨울철 고구마 앞에서 망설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입에는 단데 혹시 내 혈압이나 혈당을 망치진 않을까 하고요. 식품 영양학을 전공한 저조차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으니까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고구마는 억울합니다. 이 친구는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내 몸을 망치는 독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죽어가는 혈관을 살리는 최고의 명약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복잡한 의학 용어 다 빼고 제가 저희 엄마한테 설명해 드린다는 마음으로 아주 쉽고 명쾌하게 딱 짚어드릴게요. 고구마에 대한 오해와 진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진실입니다. 혹시 평소에 혈압이 좀 높아서 고구마 드시기 망설여지셨나요? 단맛이 강하니까 당연히 혈압에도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우리 식탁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어제 오늘 식사하시면서 김치나 찌개, 짭짤한 볶음 요리 안 드셨나요? 솔직히 한국인 밥상에서 간이 밴 음식을 빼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문제는 이 짠맛, 즉 나트륨입니다. 나트륨은 혈관 속에 들어오면 물을 자꾸 끌어당겨요. 그럼 혈관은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고 그 압력 때문에 혈압이 치솟게 되는 거죠. 고혈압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때 고구마가 아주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고구마에는 100g당 400mg이 넘는 칼륨이 들어있는데요. 전문 용어로 나트륨 길항작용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 칼륨이 몸속에 숨어있는 나트륨을 찾아내서 서로 짝을 이루어 소변으로 배출시켜버리는 원리입니다. 이미 짜게 드셨다고요? 걱정만 하지 마시고 간식으로 고구마를 드세요. 고구마가 몸속에 들어가는 순간 불필요한 소금기를 밖으로 밀어내는 천연 해독제 역할을 해줄 겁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에게 고구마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꼭 챙겨야 할 기능성 식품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단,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만약 콩팥, 즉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이런 분들은 칼륨 배출 자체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이야기는 아마 중년 여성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하실 화장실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희 엄마가 연세 드시면서 제일 힘들어하셨던 게 바로 이 문제였어요. 식사만 하시면 아이고 속이 더부룩해서 못 살겠다 하시면서 늘 배를 문지르고 계셨거든요. 가스는 빵빵하게 차는데 배출은 안 되고 화장실 한번 가려면 큰 맘 먹고 가셔야 했으니까요. 옆에서 보는 딸 입장에서는 매번 변비약에 의존하시는 게 너무 속상하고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엄마 식단을 점검하다가 약 대신 챙겨드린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고구마 속에 숨겨진 하얀 진액이에요. 여러분, 집에서 고구마 썰어보시면 칼이나 손에 끈적끈적하게 묻어나는 하얀 액체 보신 적 있으시죠? 손에 묻으면 잘 닦이지도 않고 찝찝하니까 그냥 물로 씻어내거나 휴지로 닦아버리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런데 그거 닦아내시면 진짜 아까운 겁니다. 그 하얀 액체가 얄라핀이라는 성분인데요. 우리 장에는 그만한 보약이 없거든요. 이 얄라핀이 정말 기특한 게 뭐냐면요. 보통 유산균이나 영양제는 위장에서 소화되면서 사라지기 쉬운데 얄라핀은 장 끝까지 살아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딱딱하게 굳어있는 변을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나이 들어서 느려진 장 운동을 다시 활발하게 깨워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서 지쳐있는 장을 스스로 움직이게 도와주는 천연 소화제인 셈이죠. 실제로 저희 엄마한테 이 하얀 진액이 꽉 찬 싱싱한 고구마를 매일 쪄서 하루에 한 개씩 드시게 했어요. 그랬더니 며칠 뒤에 정말 밝은 얼굴로 "예, 이제 속이 좀 살 것 같아" 하시더라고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아랫배가 묵직하고 답답하신가요? 그렇다면 억지로 참거나 약부터 찾지 마시고 오늘 간식으로 얄라핀이 꽉 찬 고구마를 한번 드셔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편안해지실 겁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깜짝 놀라실 눈 건강 이야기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스마트폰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거나 눈이 뻑뻑해서 인공눈물 달고 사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밤에 운전할 때 신호등이나 차선이 번져 보여서 덜컥 겁나셨던 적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그냥 나이 들어서 노안이 왔나 보다 하고 넘기기엔 우리 눈이 너무 괴로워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이럴 땐 비싼 영양제도 좋지만 저는 마트에서 속이 샛노란 고구마를 고르라고 말씀드립니다. 고구마 속이 노란 이유, 바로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변신을 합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흔히 먹는 선글라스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외선이나 블루 라이트로부터 눈세포가 공격당하는 걸 막아주고 피로한 시신경을 달래주는데 이만한 게 없거든요. 하루에 고구마 한 개만 드셔도 그날 필요한 비타민 A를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정말 중요한 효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겨울철 면역력이에요. 비타민 A가 눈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1차 방어선인 코와 목구멍의 점막을 아주 촉촉하고 튼튼하게 코팅해주는 역할을 해요. 겨울만 되면 목이 칼칼하고 감기 달고 사시는 분들 계시죠? 대부분 점막이 말라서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고구마를 드시면 점막에 튼튼한 방어막이 생겨서 바이러스를 튕겨내게 되는 거죠. 맛있게 먹었을 뿐인데 침침했던 눈도 밝아지고 겨울철 감기까지 막아준다니, 이 정도면 고구마 진짜 영양제보다 낫지 않나요? 기왕이면 속이 하얀 것보다는 노란색이 진한 호박고구마나 굴고구마를 드시는 게 효과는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번째는 제가 주변 분들 볼 때마다 참 안타까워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바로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인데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고구마 드실 때 껍질을 째로 드시나요? 아니면 깨끗하게 벗겨서 속살만 드시나요? 아마 열의 아홉은 에이, 질기고 식감도 별론데 당연히 까먹지 하실 거예요. 물론 그 마음 이해합니다. 껍질이 좀 거칠기도 하고 왠지 흙이 묻어있을 것 같아서 찝찝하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전문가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이건 정말 영양의 알짜배기를 쓰레기통에 버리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고구마 껍질, 특히 그 자주빛 색깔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농축되어 있는데요. 이게 우리 몸세포가 늙고 병드는 걸 막아주는 아주 강력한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거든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쇠가 공기 중에 오래 있으면 시벌겋게 녹이 슬죠. 우리 몸도 나이 들면 활성산소라는 것 때문에 세포에 녹이 슬게 됩니다. 그게 바로 노화고요. 그런데 고구마 껍질 속의 항산화 성분이 이 녹을 닦아내고 세포를 싱싱하게 지켜주는 겁니다. 실제로 장수마을 어르신들 식단을 보면 고구마나 과일을 껍질채 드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분들이 피부도 곱고 건강하신 이유가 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부드러운 수세미로 껍질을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푹 찌면 껍질도 아주 부드럽고 고소해집니다. 비싼 영양크림 바르는 것도 좋지만 오늘 간식으로 보라색 껍질 한 조각 드시는 것, 그게 내 몸을 1년 더 젊게 만드는 가장 쉬운 습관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어쩌면 오늘 내용 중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고 계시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댁에서 에어프라이어 많이 쓰시죠? 버튼 하나만 누르면 노릇노릇하고 달콤한 군고구마가 뚝딱 만들어지니까요. 기름도 안 썼으니까 건강하겠지 생각하고 식사 대용으로 간식으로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십니다.
하지만 혈당 관리가 필요하시거나 뱃살을 빼고 싶은 분들에겐 정말 죄송하지만 이 에어프라이어 고구마 독이나 다름없습니다. 아니, 튀긴 것도 아닌데 왜요? 하고 놀라셨죠? 이유는 바로 조리 온도와 수분 때문이에요. 고구마가 에어프라이어 속에서 180도가 넘는 고온의 바람을 맞으면요, 수분이 쫙 빠지면서 전분이 순식간에 설탕, 즉 말탕으로 변해버립니다. 전문 용어로 혈당 지수 GI라고 하죠. 찜기에 찐 고구마가 현미밥이라면 에어프라이어로 구운 고구마는 설탕물을 드시는 것과 똑같은 수준으로 혈당이 치솟습니다. 먹자마자 혈당 스파이크가 오고 우리 몸은 남은 당분을 고스란히 뱃살로 저장하게 되는 거죠. 맛있게 먹고 살은 더 찌는 말 그대로 달콤한 배신인 셈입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찜기에 쪄서 드세요. 수분을 가득 머금고 촉촉하게 찐 고구마는 혈당을 아주 천천히 올립니다. 배도 훨씬 천천히 꺼져서 군것질 생각도 싹 사라지게 해줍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면 오늘부터는 에어프라이어는 잠시 꺼두시고 촉촉한 찜을 선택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내 혈관과 뱃살을 지키는 작은 습관, 저랑 꼭 약속해 주실 거죠?
엄마, 긴 이야기 듣느라 고생했어. 고구마가 이렇게나 좋은데 그동안 혈압 걱정, 살찔 걱정 때문에 참았단 거 생각하면 내가 다 속상하네. 엄마, 이제부터는 편하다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기 없기. 꼭 찜기에 촉촉하게 쪄서 먹기. 그리고 귀찮아도 껍질 깨끗이 씻어서 꼭 같이 씹어 드셔야 해요. 이번 주말에 갈 때 내가 마트에서 본 그 제일 실하고 맛있는 건으로 한 박스 사갈게요. 가서 내가 아주 건강하고 맛있게 쪄드릴 테니까 딱 기다리고 있어. 우리 엄마 혈관도 지키고 장도 지키는 건 이 딸이 확실하게 책임질게요. 사랑해요, 엄마.
그리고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튼튼백세TV 가족 여러분, 오늘 보신 이 영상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고구마 좋아하시는 부모님이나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식습관 하나 바꾸는 게 우리 가족이 10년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투자가 됩니다. 앞으로도 복잡한 건강정보 때문에 혼란스럽지 않으시도록 딸의 따뜻한 마음으로 고민하고 식품 영양 전문가의 눈으로 깐깐하게 검증해서 꼭 필요한 정보만 알기 쉽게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튼튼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튼튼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